세상의 모든 게임을 공략하는 남자 푸린입니다. 오늘 할 공포게임 Locked Up 이라는 공포게임. 이 게임은 이제 한글 패치가 없어서 예, 영어로 해야 되기 때문에 우리 편집자님이나 우리 시청자분들이 번역을 해줄 겁니다. 가도록 하죠. 오, 어, 뭔 내용이지? 촬영을 하는 것 같아요. 앞에 이상한 집이 있고. 들어가야 돼? 스페이스와 엔터, 왼쪽 오른쪽 마우스, Z, X, C, Q, W, E, 탭, Caps Lock, Shift, Control, Alt. 어쩔 수 없다. 차 타고 그냥 들이박을게 집. 아, 이거, 아, 내가 이걸 안 먹어서 진행이 안 됐던 거구나. 저기요? 갑자기 달려오시는 거 아니시죠? 어! 어! 어, 깜짝이야. 어, 어, 지금 구라치는데 이거? 아까 애기의 크기가 아니었는데? 어허! 어른들, 어른들 놀리면 혼나 아주 그냥. 어. This is going to happen to you. 어허? 십육 대 일은 비겁하지? 난 피하지도 숨지도 않겠다. 그리고 나가지도 않겠다. 자연스, 자연스럽게 쟤네 옆에 서보자. Nope. 야, 안 움직여져! 아, 자연스럽게 내가 다구리 치러 온 것처럼 옆에 서려고 했는데. 어, 뭐지 이 리듬감은? 어, 열, 열린 소리? 아, 여기가 열린 소리구나. 어, 이 그림이 있는데 무슨 그림인지 모르겠네. 오, 피자국. 자동으로 서랍이 열리네. 자동으로 닫혀. 뭐야? 뭐지? 뭔가 보지 않을 때마다 뭔가 생겨. 어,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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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기세! 전기세 많이 나가요! 어, 제발요! 어? 그냥 여기 있을게요. 괜찮아요, 저는. 저는 평생 여기 있어도 돼요. 결국 전기가 끊겼습니다. 끊겨버렸. 집이 좀, 집이 더 좁아졌어요, 선생님. 문도 떼갔어! 아, 양초도 없는데 이게 어떻게 사노? 어, 됐다. 어디가 진짜 문이지? 아, 문도 떼가지고. 나이스. 집 이사. 좀 더 좋은 곳에 갇혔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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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큰일 났어. 나 오줌 마려워. 내가 하나 싸면 어떡하지? 나 약간 지금 갑, 갑툭튀 같은 거 하나 보면 나올 것 같은데. 타임. 갔다 오겠습니다.
저기요. 제, 제, 제가 더 제가 더 울고 싶어요. 오, 이것이 바로 촛불 이벤트? 나 이런 거 중학교 이후로 처음 받아봐. 저 중학교 때 받아봤어요, 촛불 이벤트. 여자한테. 어머니가 촛불 이벤트를 왜 하는데. 나 어떻게 받았냐면 여자친구였는데 걔네 집 주차장 쪽에서 해주더라고. 갑자기 걔네 걔 친구들이 나를 이제 눈 가리고 끌고 가길래 촛불 시위라뇨. <laughs> 여자친구 갑자기 저한테 촛불 들고 왜 시위를 하는데요. 분신사바라뇨. 왜 절 데리고 귀신을 부르는데요 갑자기. 아이씨. Hate? 하트예요? 아.
Hate.
하트예요? 아.
Hate.
날 증오한, 아 그렇구나. 아, 무서운 말 했네. 내가 왜 증오스럽지? 나처럼 귀엽고 깜찍한 애를 증오할 곳이 어딨다고. 뭔가 진행이 또 됐어요. You can't get out. 너는 밖을 나갈 수 없다. 지렸냐 지금? 이런 것 같은데? 다들 오른쪽 마우스 누르면 반응을 안 하는데 이 문만 오른쪽 마우스에 반응을 해. 오, 드디어 열렸어. 얘로 이제 손전등을 합칠 수 있지 않을까? 그 다음에 들면, 아, 오! 길이! 길이 생겼어. 원래 여기 없었죠? 오, 돌아왔다. 아, 드디어. 시계를 보라는 것 같죠? 가까이 가서 찍으면 뒤집어. 너 그 본인의 추악함을 보여줘, 본인한테. 어, 사라졌어. 아, 집에 벌레들 어. 어, 여기 사진 또 있다. 여기를 사진 찍어 보라는 것 같은데, 그치? 딱 이 정도. 어? 뒤집어. 한번 다시 찍어볼게. 헤헤 땡.
라고 방금한 거였네.
아, 가족끼리 화목하네. 엄마랑 딸의 화목한 가정을 찍었어요. 정상적인 사진 나온 거 보니까 괜찮은 것 같아요. 사진도 없어. 꺼.
Shy.
껐는데 켜져?
You, you know what to do. Now's the time. Do it.
오, I don't speak English. So sorry.
설마 여기 사진 찍으면 남녀가 둘이? 안 돼! 하지만 혼자였습니다. 어어, 혼자여서 화났나 보다. 어. 울지마 울지마, 미안해. 웃는 거구나. 너가 너가 기뻐하니 나도 기뻐. 아, 또 그지 같은 카메라가 돌아왔다 이거. 뭐지 저거? 약간 갓 태어난 고등어를 표현하고 있어요. 기린인가? 갓 태어난? 어야, 재밌겠노. 아주머니 저 썸네일 각 한 번만 뽑을게요. 아주머니 저 화내시지 마시고요. 아, 이뻐요 지금 충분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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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썸네일 각 뽑는 게 그렇게 싫었냐?
Shut up! I hate you!
왜 왜 왜 왜 날 증오해?
Shut up!
어, 어, 쟤 나랑 영어 수준 비슷한 것 같은데? 어, 열렸다. 뭐야, 뭐야, 누가 이렇게 피통을 오지게 싸놓은 거야 이거. 선생님 설마 설마 에이 설마 재미없다 이거. 너무 뻔한 클리셰다 그치? 어, 어 당신들 뭐예요? 어, 어, 내 팬들인가? 사인은 한 줄로 줄 서주세요. 키가 필요하대요. 열쇠가 필요하다면 열쇠를 얻을 만한 곳이 어딨지? 이거는 남, 꽃, 아, 코끼리를 표현하는 것 같아요. 열쇠가 어디 있는 거지? 열쇠 이미 먹은 거 아니냐고? 하, 언제 먹었니? 들어. 어, 이 녹, 오, 아까 거기죠? 제가 엄청 헤맸던 곳. 보니까 약간 악마를 막 부르고 그랬던 건 맞는 것 같아. 사이비 같은 느낌. 아니, 사이비 종교를 왜 믿는 거야? 사이비 종교를 믿을 바에 나를 믿지. 얘들아, 푸린교에 가입할 생각 있니? 얘들아, 푸린교에 가입할 생각 있니?
주원아. 그럼 소희는 주원아라 말고 교주님이라 불러야 하나이까.
저를 앞으로 교주님이라 부르세요. 연애를 하고 싶으냐? 내 방송을 보면 이루어질 것이니. 푸린 방송 본지 삼 년을 넘은 것 같은데 왜 아직도 솔로냐고요? 공물을 잘 바치지 않아서 그렇습니다. 당연한 거 아니겠습니까? 악마조차도 재물을 받는데.
아, 믿습니다.
<laughs> 쳐다보는 거.
그럼 실례가 아니면 편집자님이 후원 사위이시니까 여자친구 있으신 거겠죠.
그분은 아직 나에 대한 믿음이 부족해. 항상 나한테 지금 어? 지금 이 신한테 신을 지금 의심하잖아. 대회 우승 못하면 편집자 그만둘 거라고 협박을 하고. 그거 의심하는 행동이거든. 그런 자한테는 신의 축복이 내려지지 않는단다.
저거 뭐냐?
어 뭐야, 캠프파이어 하는데? 오! 아니, 이 정도면 동거 수준 아니냐 이거? 지금 거의 미연시 같은 느낌이야. 나 지금 귀신들이랑 동거 중. 아, 과연 이걸 틀면 뭐가 나올까? 뭐야, 드디어 정상적인 사람이 나왔어. Me too! Help! Help! 나도 help! 이 귀신 이제 무섭지가 않아요. 야, 사라져. 어때? 방금 개멋있었지? 뭐야? 음, 살려주세요! 아니야, 그냥 여기 있을래. 내가 보기엔 여기 제일 평화로워. 저 죄송한데 여기 컴퓨터 한 대만 갖다 주세요. 저 그럼 살 수 있습니다. 어, 컴퓨터 왔나 보다. 네.
어림없는 소리.
뭐지? 음, 그거네. 아, 음, 그런 내용이네요. 어. 얘가 내 환상인가? 왠지 외형은 여잔데 목소리는 남자더라. 약간 자기만의 또 다른 여자친구를 만든 게 아닐까, 상상 속에? 오, 끝난 것 같습니다. 예, 재밌게 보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트위치 팔로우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잘은 모르겠는데 일단 그거는 저희 편집자님이 다른 내용들을 찾아서 어느 정도 해석을 넣어줄 겁니다. 저는 믿어 의심치 않아요. 이래서 한글 게임을 해야 돼.